그 집에 우물가 있었잖아. 응? 그 우물가에 할머니 물 떠놓고 매일 빌던 너 친할머니다 말이다. 응? 친할머니가 와서 도와준다면 손지를 너무 좋아했어.
예.
친할머니가 너무 손지를 좋아해서 내가 와서 도와주려고 먼저 들었었고, 언제든지 내가 빌고 빌어서 나도 이렇게 칠성으로 칠성 칠성님 전에 손길을 잡고 우리 요 손, 큰 손지 도와주려고 내가 들었었어 이란다.
예.
아이고, 예, 근데 내가 원하는 게 뭐고 내가 안 알고 있나 이란다.
예.
아이고, 여러분 그 손지들 때문에 근심 걱정이 많아갖고, 예, 아이고, 다 이제 애들은 다 이렇게 다 걱정 안 시키고 사는데, 아이고, 이 어째 그래.
예.
너는 이렇게 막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집사님 성격이 막 이렇게 다 틀어놓고 재벌재벌 하는 성격이 아니다 보니까 끈한 성격이다 보니까 속에는 다 담아놓고 술 한잔 이러면 백화도 그냥 쏙 풀고 말아나기라.
예. 예, 맞습니다.
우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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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손, 손을 쓴 거도 이제 그 손지들 때문에. 예, 내가 이게 속 썩는 거 잘해주려고 그 손지들 직장에 직장생 잘하고 내주고, 어.
예. 그렇죠. 예.
우리 이 큰 손지도 어? 지가 하고 원하는 학생들 가르치는 내가 학생들 좀 줄 좀 이어 좀 보내주려고 내가 안 한다.
예.
아이고 참말로. 응. 네가 어떤 일로 자닥도 짓나 어떤 일로 오늘 이렇게 상을 이렇게 그득 차려서 나를 이래 어, 날 찾고 날 부르고 이렇게 내가 오늘 이리 좋은 이렇게 응? 그들 만수강산을 차려놨나 이 말이다. 응?
예.
이 소원이 뭐고 물어본다 할매가 또. 응? 소원이 뭐냐 물어본다. 소원이 이렇게 된다고. 응?
가족 건강.
가족 건강. 아이고 마, 이 그게 그래. 이 스님요.
예.
우리 큰 손지는 큰 욕심이 없어. 옛날부터 욕심이라는 건 하나도 없고, 예.
맞습니다. 예.
남들이 원하는 그 소소한 그거는 다 원하는 건데 큰 욕심 하나 가지고 법을 하나 가지고, 예?
예.
욕심을 좀 가져. 욕심이 하나도 없어.
예.
욕심이 없어. 이. 내가 한 가지 소원 이루어줄게. 네가 원하는 게 한 번도 원해보진 않았지만은 한 번쯤은 아이고 나도 남들처럼 돈 좀 많이 벌어봤으면 생각을 했으니까 그 금전을 내가 좀 문을 활짝 열어줄 거만.
아유, 감사합니다.
어, 금전문을 내가 활짝 좀 문을 열어줄 거만. 아, 그러니 그 금전도 신경 쓰지 말고.
예.
아이고 내가 오늘 <laughs> 이 참 짝집 대표를 이렇게 어?
예.
만나게 내가 들어서서 안 했어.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그러다 보니 이 대신에서 이 선생님 저 엄마 손길을 잡고 내가 들어서서 짝집 대표를 만, 만나게 해줬습니다.
예. 예.
어, 우리 손지 너무 착했어. 너무너무 착해서 어? 홀로 외로이 가는 걸 내가 위에서 쳐다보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쳐다보다 보니 에? 우리 손님을 외롭게 할 수가 없잖소. 나를 이리 찾아주고 하는데, 그지요?
예.
그래서 내가 이 좋은 선생님 짝지를 친구 삼아, 분 삼아, 어?
예. 예.
이렇게 하다 보면 다 이렇게 점지어 줬단 말이에요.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그래, 아이고, 이거
예, 도와주세요.
약 먹고 자살한 사람이 누구신가요? 그렇죠. 아휴, 이, 이 삼촌도 한이 많고 원이 많아요. 한이 많고 원이 많아서 내가 들어서서 이렇게 네가 인간들이 앞을 바라보고 뒤를 바라보고 옆을 서고 앞을 서고 인간들 뛰니까 내가 다 걷어주더라.
예. 그렇죠.
응? 내가 들어서 싹 걷어줬더만 나도 한도 많고 원도 많고요. 아이고 한 번씩 끄다 머리도 아프고 목에 목구멍이 와 이래 아프노. 내가 왕래를 해서 그렇지 않아서 머리도 아프고 목구멍도 아프고 아이고 이 뭐 이게 다 한 잔 술에 내가 풀고 갈게요. 이란다. 예?
예.
한 잔 술에 풀고 갈게.
예. 한잔 잡수세요. 사나이 우는 마음 그녀가
술 좋아했구나 내가. 어? 할배 술 좋아하지 마다
말해.
예, 스님요.
예.
아이고, 그, 할, 할배가 술을 좋아했어요.
예. 예.
친할배도 술을 좋아했고 우리 집안도 술을 좋아하는 남정네들이 술을 이리 좋아해요.
그렇죠.
예, 어.
예.
아이고, 그래서 아버지도 술을 좋아하고 한 잔 술에 내도 들어서고 그러다 보니 네가 술을 다 좋아하구나 마다 안 하고 술 한 잔이 모든 것이 다 해결되지.
그렇죠. 얼씨구. 예.
참 누구한테 이렇게 막 크게 욕설도 안 하고 큰 소리도 안 치고 조용조용히 막걸리 막걸리 세주 세주 한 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그 술 한 잔은 모든 것 다 알리고 선비처럼 사요.
그렇죠.
우리 아들이 우리 아들이 선비처럼 사요.
예, 예. 고맙습니다. 도와, 도와주세요.
예.
예.
그래. 이래 내가 들었어서 이제 아버지가 또 도와야지.
예.
누가 도우겠노? 그래 술 많이 먹으면 안 된다.
그렇죠.
술 많이 먹으면 안 된다. 응?
예.
술을 많이 먹으면 안 된다. 나처럼 오래오래 살아야 된다. 내가 맹, 맹 때만큼 살 만큼 살다가 내가, 내가 저승길로 갔기 때문에 너는 이 백 세 시대가 겠는데 너는 백 살까지 살다 왜 술 많이 먹으면 안 된다.
예.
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이다. 술 많이 먹으면 안 된다. 응?
예.
아니 몸이 안 좋은 것도 조금 몸속에 있는 그거 몸이 안 좋은 병이 조금 약간 있습니다. 예? 그거 예? 나중에 술 매일 즐기면 안 된다 이란다. 응? 아이고야. 아침에 일도 이 집에가 술을 좋아하는지.
예.
아니 우리 집안에서 큰 소리를 안 했어. 예.
예. 그러네.
아들 교육상에 문제될까 싶어서 내가 여러분 저거 아버지인데 큰 소리 하면 안 했고 이놈아 저놈 욕도 하면 안 했습니다.
예. 그렇죠. 아, 예, 예.
예. 그래서 저거 엄마하고 싸움도 안 했고.
정하시네.
예.
예.
아이고 이 참 저 엄마가 오래오래 살다가 안 아프고.
예. 그렇죠.
어. 그러면 그 꿈에 꿈에 내가 가서 어. 꿈에 한번 보여줬더니 삐졌어요. 삐겼어요.
예.
내가 애인이 생기더니 저승 가서요.
어, 예.
내가 저승 가서 애인이 생기더니 우리 저 할머니가 삐졌어요.
아, 아, 도와주세요.
저, 저 엄마가 삐졌어요. 삐졌어요. 예.
예.
근데 저 엄마도 나가 좋아하고, 어.
예.
우리 새끼들 이렇게 이쁘게 놔주는데 내가 좋아하지요.
그렇죠.
살아생기네 말다툼도 크게 안 했는데, 예.
예.
우리 새끼들 잘 지켜주고 잘 키워주니, 예.
예, 맞습니다.
예, 고맙지. 내가 그래 애를 하나 저승 가서 사귀갖고 하나 데리고 갔더니 우리 할머니 꿈에 보여줬더니 할머니 내일 안 몰랐고요. 그래서 할머니 내 옆에 놓기라고요 이제.
아, 아,
<laughs> 그러면 내가 어쩔까요? 애를 버릴까요? 아니면은 애를 데리고 가서 우리 할머니 꿈에 이제 어? 첫 번째 일 번이 할머니다 이렇게 할까요? 어쩔까요?
그렇게 하세요.
예?
일 번이 할머니다 이러세요.
예. 아이고 야야.